자, 그러면 타원의 방정식 두 번째 성질 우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초점이, 초점이 영, c, 영, 마이너스 씨로 y축 위에 있어요. 그러면 장축도 y축 위에 있겠죠. 거리합이 이비예요. 그러면 타원의 방정식은 b제곱분의 y제곱이 되죠. 그 다음에 a제곱분의 x제곱이 되고 일이에요. 근데 여기서 a는 우리가 임의로 놓았죠. a제곱은 b제곱 빼기 c제곱이라고 우리가 임의로 놓았습니다. 근데 우리가 처음에 초점이 c, 영, 마이너스 c, 영, 그 다음에 어, 거리 합이 이에이인 타원의 방정식도 똑같았죠. a제곱분의 x제곱, b제곱분의 y제곱은 일로 방정식이 똑같아요. 다만 차이가 있다면 여기에서는 b제곱이 a제곱에서 c제곱을 뺀 값이었죠. 여기서는 장축이 y축 위에 있을 때는 a제곱이 b제곱 빼기 c제곱이에요. 그래서 타원의 방정식에서는 방정식 형태가 똑같기 때문에 에이비의 대소를 가지고 장축이 어디에 있는지, 거리합이 얼마인지, 초점이 어느 축에 있는지를 추측해 주시면 됩니다. A가 크면 장축이 X축 위에 있는 거고요. B가 크면 장축이 Y축 위에, 초점이 Y축 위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넘겨서 스스로 학습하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F는 영 콤마 삼, F'은 영 콤마 마이너스 삼이에요. C값이 삼이라는 뜻이죠. 거리의 합이 십이고요. 지금 초점이 Y축 위에 있잖아요. 그럼 거리의 합 십이는 이에이가 아니라 이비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B는 육입니다. 그러면 C는 삼이고 B는 육이니까 A제곱은 B제곱에서 C제곱 빼주면 되죠. 그래서 삼십육에서 구를 빼서 이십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 A제곱이 이십칠이니까 이십칠분의 X제곱 플러스 삼십육분의 Y제곱은 일이 되고요. 그래프는 어, B값이 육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육, 꼭지점에 Y좌표가 마이너스 육과 육. 그 다음에 어, A값이 루트 이십칠, 삼 루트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루트 삼과 삼 루트 삼이 꼭지점에 X좌표 이렇게 되죠. 단축의 길이는 그래서 육 루트 삼, 장축의 길이는 십이 이렇게 됩니다. 그럼 문제 삼 번을 봅시다. 여러분들 문제 삼 번을 한번 풀어보세요.
문제 삼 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어, 초점이 Y축 위에 있죠. 아, 그래서 장축이 Y축 위에 있으니까 거리의 합 팔은 이에이가 아니라 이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비가 팔이니까 B는 사죠. 그러면 A제곱은 B제곱에서 C제곱, C값이 이잖아요. 를 뺐더니 십이가 되었어요. 그럼 타원의 방정식은 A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Y제곱은 일 이렇게 되죠. 그래프를 대략 그려보겠습니다. 그래프 그리라는 말은 없지만 또 우리 이제 그려보고 싶은 마음이 들죠. 탐구하는 정신. 그래서 어, y제곱이 십육일 때니까 마이너스, 아이고, y죠, y. 여기가 사고 여기가 마이너스 사입니다. 이게 이제 x축으로 장축이 가도록 자꾸 그려버릇을 해가지고 이렇게 그려질 수 있죠. 그 다음에 x제곱이 십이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이, 이 루트 삼이죠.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여기는 이 루트 삼 이어서 그래프가 이런 모양으로 그려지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이와 마이너스 이의 초점이 위치하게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문제 삼 번에 이 번 봅시다. F는 영 콤마 사, F'은 영 콤마 마이너스 사예요. 거리의 합이 십이에요. Y축 위에 축이 있으니까 역시나 이비가 십이니까 B는 오죠. 그러면 C값은 사잖아요. 그러면 A제곱은 B제곱 빼기 C제곱, 아, 구네요. 그래서 타원의 방정식은 A제곱분의 X제곱, B제곱분의 Y제곱은 일 이렇게 되죠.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요? 또 안, 안 그리고 지나가려니까 좀 서운하죠. 오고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 A값이 구니까 X제곱이 구여서 마이너스 삼과 삼이어서 그림은 이런 모양으로, 그 다음에 사하고 마이너스 사가 초점이 되도록 이렇게 그려주면 되죠.